일월 셋째 주 스팩주 주 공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합병 승인 대기 중인 현황이 총 여덟 개입니다. 지난주 일월 십칠일 하나금융 이십사 호 스팩이 아이비전웍스하고 합병 승인 신청에 들어갔고요. 지난주는 월화 대신밸런스 십칠 호 청약이 있었고 이 청약은 이십사일 수요일 상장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이십사 화요일 수요일 아이비케이 이십사 호 스팩이 팔십억 규모로 청약이 잡혀 있고요. 다음 주 이월 일일 스팩주 상장 예정일입니다. 그래서 하나금융 이십사 호 아이비전웍스랑 합병 승인 내용 한번 살펴보면 합병 비율은 일 대 영 점 사구칠칠육공일이죠. 아이비전웍스가 일이니까 스팩 소멸 방식으로 진행이 될 것이고요. 네, 관련 주식수 정리를 했습니다. 합병 비율 넣고 주식수, 합병 비용 주식수 정리하면 총 주식수가 삼천육백팔십칠만 사백사십삼 주죠. 여기 현재 주가가 이천삼백육십 원이니까 시총이 천칠백십억 원 규모입니다. 백 주를 들고 계셨다면 사십구 주를 받게 되는 거고 일 주 미만은 절사입니다. 합병 기업의 주식수에는 스톡옵션을 포함한 부분이 있고요. 이십사 년 수익가치 추정을 보시게 되면 뭐 세후 영업이익 기준으로 백오억 원 규모죠. 그렇게 놓고 봤을 때 P 멀티플이 열여섯 배입니다. 피비알은 여섯 배죠. 거의 일곱 배 가깝게 되는데 상당히, 어, value가 높게 잡힌 부분이죠. 피에스알 매출액 기준으로 봐도 일곱 배나 됩니다. 상당히 좀 오버해서 잡힌 경향이 있어 보이고, value 비교를 놓고 봤을 때 어떤 느낌이냐? 실적을 뻥튀기 했다, 뭐 그런 느낌이 되겠죠. 일반 기업들이 갖고 있는 자산가치라든지 매출 수준에 비해서 지금 합병기업의 실적 자체를 열여섯 배 정도로 낮게 어느 정도 보이게 하기 위해서 상당히 좀 실적 자체를 부풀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 보입니다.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이십삼 년 삼 분기까지의 영업이익이 보시면 십억 원이죠. 그런데 이십삼 년 연말 기준으로 추정이 지금 영업이익이 이십오억이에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금 일 개 분기 만에 십오억 원을 올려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그렇게 value 계산을 했던 것을 추정한 거니까 사실 이십사 년 영업이익도 지금 글쎄요, 이게 백이십오억 원? 갑자기 점핑을 하는 거죠. 매출 자체도 지금 일 년 만에 두 배 이상 뛰는 거니까 뭐 물론 지금 합병기업만의 특별한 뭐 경쟁력이 있는지는 뭐 살펴봐야겠지만, 보통 우리나라 특정 기업이 시총이 이천억 수준이 이렇게 급작스럽게 실적이 늘어나는 게 흔치 않죠. 뭐 유사 기업들 뭐 상대 value 비교 하나씩 해보시면 뭐 좀 과대해서 평가된 부분을 엿볼 수가 있을 겁니다.
게다가 피비알하고 피에스알을 계산할 때 지금 보시면 이미 스팩 자본 플러스 해가지고 계산을 한 거니까요. 그리고 매출액도 지금 추정된 거 이백이십육억 원을 그대로 갖다 썼습니다. 근데 삼 분기까지가 백삼십일억 원이거든요. 일 개 분기 만에 이 차이를 올려야 되는 건데 글쎄요. 뭐 대략 백구십억 원 정도로 이십삼 년 매출액이 잡힌다라고 추정을 해보면 피에스알은 여덟 배가 아홉 배가 됩니다. 터무니없는 상대 value죠. 보통 엄청난 성장주도 이게 다섯 배면 글쎄요, 이게 상당히 부담스러운 value인데 이게 지금 아홉 배 나오는 부분. 그러니까 우리 많이 보는 게 피이기 때문에 이건 열여섯 배 정도 어느 정도 reasonable해 보이죠. 그런데 이거는 실적을 상당히 어, 좀 만지다 보면 이렇게 잡히는 거고, 자산 가치하고 매출액은 사실 좀 건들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부분 놓고 봤을 때 좀 value가 좀 오버해서 잡힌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뭐 물론 이게 합병 기업만의 문제는 아니고 보통 스팩주들이 합병 기업을 찾아서 상장할 때 대부분 적정 가격에 그렇게 합병하진 않죠. 감안해서 좀 평가를 해야 될 것 같고, 이 기준으로 기업의 이제 펀더멘털이 이 정도 수준이다, 뭐 이렇게 이제 인지하고 계시다가 결국 뭐 여러 가지 이벤트들이 있을 때 주가가 들썩이죠. 뭐 그런 플레이를 참고하셔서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기업 가치를 이천삼십억 정도로 지금 추정을 한 것이죠. 지금 외부 평가 기관은 예, 이천삼십억 규모로 기업 가치를 봤습니다. 보시면 이천삼십억 되려면 주가가 이천팔백 원 정도는 돼야겠죠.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추후에 합병 상장 후 주가니까 이거랑 이거랑 같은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천삼백육십 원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한 오백 원 정도 더 upside가 있는 것으로 외부 평가 기관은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뭐 유사기업 몇 개 좀 찾아보면 유사기업이었죠. 시총 천억 원, P 밸류는 열다섯 배 정도, 아까 열여섯 배였으니까 비슷하죠. 근데 피비알이 한 배입니다. 근데 아까는 우리가 다섯 배였나요? 피비알이 여섯 배, 일곱 배였죠. 엄청난 차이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 뭐 이십이 년 매출액이 칠백오십억 원 잡혔습니다. 지금 합병 기업이 그 정도 잡히려면 이십오 년이나 되어야 그 정도 잡히거든요. 다른 것들도 다 비슷할 겁니다. 그 정도 그냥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정정공신한 스팩주들이 몇 개 있습니다. 유진스팩 칠 호 보시면 뭐 일정이 조금 변경됐죠. 관련된 일정 뒤로 조금씩 밀린 부분 확인이 되고요. 케이비 이십이 호 스팩도 보시게 되면 뭐 몇 가지 쭉 변경이 됐는데, 기존에는 없던 이 상대 value 관련된 피이 비교를 넣었습니다. 요즘 이렇게 좀 느는 추세인 것 같아요. 예전에 스팩주들은 다 안 넣었는데 최근에는 요 피이를 좀 넣으라는 권고가 좀 있는지 좀 계속해서 느는 분위기고, 그리고 최근 삼 분기 실적을 반영을 해서 적용을 했습니다. 뭐 그렇긴 한데 추정되는 실적 자체가 뭐 합병 비율이 달라지는, 뭐 기업 가치가 달라지는 내용은 아닙니다.
네, 그리고 엔에이치스팩 이십오가 합병 비율이 바뀌는 정정 공시를 냈죠. 합병 비율이 변경된 부분, 재차 변경이 된 것이죠. 첫 번째는 액면금액을 이백 원으로 분할하면서 바뀐 거고, 따라서 그때는 시총 차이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바뀌었을 때는 시총 차이가 백구십이억 원 차이가 나죠. 뭐 그러면서 받게 되는 스팩주 주식수가 뭐 조금 더 늘었습니다. 뭐 서른여섯 주로 받게 되는 거고, 네, 지금 주가가 구천구백사십 원이잖아요. 뭐 이렇게 놓고 봤을 때 달라지는 부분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주식 매수 청구권이 만 오백칠십 원이죠. 뭐 이대로 가다가는 주식 매수 청구권을 행사해야 되는 뭐 그런 상황도 뭐 생길 것 같습니다. 이게 만 원짜리가, 그래서 제가 예전에 만 원짜리 상장할 때 좀 비율을 줄이거나 좀 이렇게 재미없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부분이 이런 부분이죠. 워낙 시총 규모가 커지니까 이 value 변화에 민감해지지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구천 원이나 만 원이나 만 천 원이나 별 큰 차이가 없는 거예요. 이러다 보면 스팩주의 재미가 없죠. 덩치만 커졌고 지금 뭐 시총이 삼천칠백억 원 규모니까, 혹여나 주식매수 청구권 관련해서 이거를 행사하실 수 있는 분들은 이사회 결정 이전부터 들고 계셨던 분들입니다. 착오가 있으시면 안 되고, 좀 더 디테일하게 궁금하신 분들은 제 예전 영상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이비케이 십구 호 스팩이 이제 합병 상장되죠. 에스피소프트로 이제 합병 상장됩니다. 일월 십구일부터 거래가 정지가 됐고, 이월 십사일 수요일 합병 상장 예정일입니다. 스팩 소멸 방식이니까 거래 정지된 주가에서 나누기 합병 비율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합병 상장 당일 기준 주가 계산하실 수가 있고요. 이때 되면 공시가 따로 뜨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나머스트 칠 호 스팩도 지금 거래 정지됐죠. 일월 이십이일자로 사피엔 반도체로 합병 상장할 거기 때문에 거래 정지됐습니다. 이월 십구일 월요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삼성머스트 스팩 오 호 관련해서 댓글 주신 분들이 좀 더러 계시는데, 어, 좀 말씀을 좀 드리면, 지금 정리매매 기간에 주가가 이천사십 원이잖아요. 이렇다는 뜻은 반환 예정 받게 되는 금액도 이 정도 수준이라는 거예요. 이게 현저히 낮거나 어느 정도 차익 거래가 가능할 정도면 기관들이 정리매매 기간에 많이 또 삽니다. 따라서 이천사십 원이면 뭐 특별하게 뭐 지금 반환 예정금을 계산을 해보지 않더라도 대략 이 정도 받는다. 뭐 언제 받냐? 뭐 지금부터 한 두세 달 정도 뒤, 뒤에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때 동안 들고 계시는 게 귀찮으면 뭐 거래 정지 전에 이제 정리매매 기간 동안 뭐 파시는 것도 나쁘지 않고 큰 차이가 없을 거예요. 또 여기서 뭐 소폭 더 받던지 덜 받던지 그 기간에 따라 일할 계산되기 때문에 그 정확하게 계산을 할 수는 없어도 여기서 뭐 큰 손해가 나거나 큰 뭐 또 이익이 나는 그 정도의 거래는 아닙니다. 참 안타깝죠. 이런 주식이 만 원을 넘어섰다라는 게 저는 참 안타깝기도 하고 좀 스팩주는 사실 신규 진입을 하시는 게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게 어떤 기업하고도 합병할지도 모르는 상황이고, 이거는 사실 왜 올랐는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이건 그냥 오른 거예요. 저는 상장할 때 아마 이 무렵에 정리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한 번도 시세를 안 줘서 재매입을 안 했던 종목이에요. 뭐 이천 원, 거의 뭐 이천오백 원대인데 들어갈 수가 없죠. 그러니까 스팩주 투자 관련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시다면 저희 더보기 영상 보시면 뭐 기본적인 영상 한 네 개 정도 넣어놨으니까 그거 보시면 대략 감을 잡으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 외에는 뭐 특별한 스팩주 주요 공시가 따로 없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